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곳에 볕이 잘 듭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 며칠 마음과 싸웠다. 적은 외부 사람이 아니라 나라는 거, 나이 들면 늙으면 되고 쳐들어오면 싸우면 되고 생각하니 마음이 조금 편해졌다. 여름 저녁 산에 찌를 듯 무성함이 가득했다. 나에게는 시골이 우선 쉼의 장소가 되어야 했다. 나흘간 도시 생활의 빽빽한 밀도에서 벗어나 모든 것들을 공존하는 자연의 헐렁한 공간에서 맹놓고 충전할 시간이 필요했다. 그래서 도시 역시 사람들과 에너지의 밀도가 높을 뿐 모두가 헐렁하게 공존해야 하는 공간이라는 사실을 다시 마음속에 찾아 돌아가야 했던 것이다. 자신의 허약함을 보는 일은 그리 기쁘진 않지만 감사한 일이다. 요즘 나의 생활은 도시에서 도망치듯이 시골에 왔다가 시골의 땡볕에 지치고 힘들 즈음 다시 서울의 안전한 시멘트 블록 안으로 숨어드는 패턴을 갖게 되었다. 어느 날 이웃집에 축성을 해주러 오신 분들이 우리 집에도 들르게 되어 갑자기 손님을 맞은 적이 있었다. 외방 선교회를 후원하는 분들이었다. 처음 뵙는 그분들은 우리 집을 바라보며 마음껏 축하의 인사를 보내셨다. 프리랜서 마감일을 몇 번을 미뤘는데도 기다리는 원고와 그림은 들어오지 않고 전화 통화도 되지 않아 당황스러울 때가 있다. 모든 상품이 그렇듯이 책도 시기에 맞춘 출간이 아니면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경우가 흔하다. 화랑에서 만난 화가는 얼굴에 웃음을 지은 채 아래 위층으로 다니며 책에 넣을 그림을 고르느라 눈을 반짝이는 우리를 넉넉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명함을 건네면서 우리의 뜻을 전하자 흔쾌히 승낙을 했다. 그 후 우리는 이런저런 자료들을 요구했고 작업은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누가 강제하지 않는 프리랜서의 삶, 그러나 스스로를 강제해야만 살아남는 가차없는 자율성에 대해 다시 한번 고개를 끄덕였다. 욕심은 제 모습이 부끄러운 줄 알아 변장술에 능하니 한밤 깜깜한 어둠 속에 나지기 불러 차 한잔 할 일이다.
나는 오랜만에 속이 간질간질할 정도로 기분 좋은 느낌을 받았다. 오빠와 헤어진 저녁이 환했다. 올케 언니가 전화를 해왔다. 아니 그렇게 힘들게 번 돈을 가슴이 뭉클하네요. 20만 원 정도면 기분 좋게 받겠는데 이 돈은 너무 많네요 하였다. 오빠가 입에 귀에 걸려 집으로 들어왔는데 봉투를 열어보고는 이건 아니네, 이건 아닌데 했다는 것이다. 관계에서 서로의 엇갈림을 겪는 일은 매우 쓸쓸한 경험이다. 대신 그간의 사람 관계를 깊이 생각해보고 되짚어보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한다. 격물치지란 말이 자꾸 마음자리에서 떠돌고 있는 요즘이다. 한 사람과 오랜 세월 2인 삼각으로 길을 걷는 것과 묶은 다리를 풀고 여러 사람을 만나는 것 중 어느 경우가 사람 관계의 본질을 좀 더 가깝게 볼 수 있는가 하는 물음이 일었기 때문이다. 최근 나는 인간은 배신의 역사라는 말을 잘한다. 잘할 만큼 자라 더 이상 간섭을 원하지 않는다는 배신, 트렌드가 바뀌었다고 떠나는 배신, 실리적으로 필요가 없다고 떠나는 배신, 도토리가 나무에 매달린 만큼 매달렸다고 떨어지는 배신도 있다. 아버지도 세상을 사실 만큼 사셨다며 내 곁을 떠나셨다. 나는 자연의 섭리와 배신이 어떻게 다른지 잘 모른다. 격물치지 모든 사물의 이치를 끝까지 파고들어 앎에 이른다는 뜻이다. 사람 관계의 이치를 끝까지 파고들어 앎에 이를 수 있을까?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마음껏 가까이 가보지 못하고 정확히 알지도 못하는 단계에서 대부분 상처받고 떠나고 배신하고 분노한다. 그러나 이러한 상처와 분노와 배신이 살아있는 것들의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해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다. 눈물을 흘리게 될 때도 북한산에 오를 것을 생각하면 위로가 되곤 했다. 그곳에서는 도시와는 다른 질서와 아름다움이 있었다. 겸손한 마음만 있으면 누구도 공격하지 않았고 조금씩 배려하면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곳이었다. 허공이 있고 바람이 있고 나무가 있고 바위가 있었다. 계절에 따라 피는 꽃의 아름다움도 떨어져 뒹구는 낙엽도 자연스럽게 흐르고 흘렀다.
너무 평화로워 막막하기까지 했던 내소사의 여름, 나무와 절과 하늘과 구름 사이로 떠다니는 빈 공간이 보였다. 어느새 나이를 먹어버린 나는 둥실 공간 위로 떠올라 그날의 젊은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남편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였다. 이 느낌을 사진에 담아두고 나이든 어느 날 이 사진을 꺼내보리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내소사를 보러 간 것이 아니었다. 내소사의 향기와 빈 공간이 그리웠을 것이다. 어쩌면 막막함의 구체적인 느낌이 더 그리웠는지도 모르겠다. 삶은 막막함이다. 막막함을 빼놓고 어찌 삶을, 사람을 이야기하랴. 문 여성들이 그러하듯 나도 엄마처럼 살지 않으리라 다짐했었다. 어려서 내가 본 엄마는 몸에 경련이 일어나도 식구들을 위해 밥을 하고 오빠들 와이셔츠를 각을 세워 다렸다. 나는 엄마에게 반항이라도 하듯 아버지의 낡은 점퍼와 오빠들의 헐렁한 티셔츠를 입고 다녔다. 주말이면 산에 올랐고 록 클라이밍도 마다하지 않았다. 로프도 없이 암벽을 오르는 족두리봉 클라이밍에 익숙해지자 나의 눈은 점점 인수봉으로 향해 있다. 그 주 주말에 등산을 가려 등산화를 찾으니 어디에도 간 곳이 없었다. 어머니는 외출을 하셨고 집에는 아무도 없었다. 나는 신발을 찾느라 집 안 온 구석을 들쑤시며 다니기 시작했다. 그러다 보니 화장실 한쪽 끝에 커다란 고무통이 앉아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고무통 뚜껑을 열었다. 그런데 그곳에 등산화가 얌전히 들어있는 게 아닌가? 나는 가슴이 철렁해 등산화를 꺼내지 못했다. 어머니의 직감이 나의 클라이밍을 말리고 있었다. 나는 고무통 앞에 한참을 가만히 서 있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지기로 마음먹었다. 어머니는 위험을 무릅쓰고 심연의 세계로 뛰어들려는 나의 갈등을 몸으로 느끼고 있는 것 같았다. 그 후 나는 무릎을 살짝 덮는 치마를 입기 시작했다. 너무 아프고 힘든 사랑을 하는 엄마에 대한 반항이 1차로 무너진 시기였다. 세상에 엄마가 될 준비가 되어 자식을 낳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결혼을 하고도 아이에 대한 생각은 별로 없었다. 그렇게 한 해가 지나가자 시할머니께서 애기 안 낳을 거면 밥도 먹지 마라 라며 웃으셨다. 그제야 결혼과 아이가 이어지는 과정 중 하나라는 생각을 했다.
아이들과 떨어져 있는 시골 생활에서 처음으로 아이들과 나 사이를 바라보게 되었다. 어느 시인의 말처럼 저 어린 것들이 나를 부축하고 여기까지 왔구나 절절히 느끼는 시간들이다. 나를 부축하고 여기까지 왔으니 나는 이제 저 아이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다. 그래서 시골에서 사는 일로 마음을 다지며 아이들과 나 사이를 만들고 싶다. 깨달음에 도달해 집착을 버리고 자유를 얻은 여성은 없다. 나도 엄마처럼 깨닫지 못할 것이다. 그래도 온몸의 직감으로 자식들의 보이지 않는 눈은 될 수 있을 것이다. 사랑해도 소용없고 사랑하지 않아도 소용없는 절대자 그분, 나는 그분과 아주 천천히 친해지려 한다. 나는 그분 앞에서 백전백패이므로 가급적 아주 천천히 다가가려 한다. 언제부터인가 중간에 잠있게 행하는 의식 같은 것이 있다. 세상에 무엇들과 사이를 두는 일, 북한산과도 자동차 소음과도 나를 둘러싼 물건들과도 너와 나의 호흡이 깃들 수 있는 공간을 두는 일, 사이를 넓히는 시간, 애착이 풀어지는 시간, 새벽 3시. 기차를 타고 달리다 보면 멀리 한적한 마을이 바라보인다. 그러나 기차는 어느새 그 마을을 지나고 만다. 거리의 나무도 빠른 속도로 스쳐 미처 바라볼 겨를이 없다. 나무의 굽은 가지를 천천히 살펴볼 것이며 푸른 새벽길을 산책하고 아이와 눈을 맞추며 긴 시간을 이야기하겠다. 한 권의 책을 들고 천천히 음미하며 읽을 것이다. 속도를 멈춘 그 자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의 해후가 마련되었다. 언니와의 이별은 나의 발걸음을 느리게 했다. 어머니, 된장 좀 주세요. 모든 것이 아쉬움을 남기면서도 무엇인가 충만함을 주는 12월을 나는 좋아한다. 어린 시절 자주 듣던 싸락싸락 눈 내리는 소리라든가 싸하게 코끝에 스치는 찬 공기, 무엇인가 여미고 안으로 칩거하는 계절, 그리고 꿈과 환상이 있음을 인정하는 듯이 여기저기 세워진 크리스마스 트리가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12월, 시집을 오고 아이를 낳고 직장을 다니며 좌충우돌 바쁜 나날이었다.
말이 없고 순하던 사촌 태균 오빠는 대학에 들어가더니 세로줄로 인쇄된 쇼펜하우어와 마음의 샘터라는 책을 자주 읽었다. 그러다가 점점 더 말을 줄이고는 급기야 병이 나고 말았다. 어른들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모여 앉아 태균이가 그 아가씨를 너무 좋아했다. 병원을 저렇게 가지 않으려 하니 걱정이여 하며 우리들이 들을까 목소리를 낮춰 말했다. 사촌들이 우리 아버지를 잘 따랐기 때문에 태균 오빠를 입원시키는 일도 결국 아버지의 몫이 되었다. 아버지는 태균 오빠를 달래서 병원에 입원을 시키고는 돌아와 태균이 두고 돌아서는데 발길이 떨어지질 않았다고 혼났다며 자꾸만 한숨을 내쉬었다. 엄마는 태균 오빠가 보던 책을 집으로 가져와 머리맡 서랍 속에 간직했다. 좋게 20명이 넘는 사촌들, 그중 나의 서열은 끝에서 두 번째쯤 된다. 벌떼처럼 도열해 있는 사촌 오빠들 때문에 동네의 어떤 아이도 나를 함부로 건드리지 못했다. 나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 됐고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턱짓으로 가리키면 됐다. 그리운 것이 나무뿐이랴 한 사람의 걱정이 모두의 걱정이 되었고 걱정을 안고도 모여 뛰어놀던 그런 인정이 살아있는 동네, 사람 사는 동네가 그리웠던 것이다. 신념이 확 무너져 내릴 때, 인간이 자연으로 한 계단 한 계단 내려갈 때 소리 한번 치려고 겨울 강가에 다다랐으나 겨울강도 입을 다물었다. 네모난 책처럼 강물이 풀려 한 글자 한 글자 물처럼 스미는 책을 좋아했다. 책 동네에 산 것이 참 다행이다. 나는 나 자신에게 도피처인가 안식처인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색깔이 다른 교과서가 시간에 따라 펼쳐지는 곳이 자연이다. 매년 친절하게 말없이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 우리의 나이만큼 반복해서 가르쳐준다. 배움이란 끝이 없는 먼 길이라는 것을 조금 알게 된 것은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안식처와 도피처는 도시에 있고 시골에도 있다. 친구에게도 있고 내 속에도 있다. 그러나 꼭 권하고 싶다. 자연에 머물를 수 없는 상황이라면 자주 자연을 찾아갈 것을. 우주, 홍황이 자연 속에서 내 안에서 산부추꽃 안에서 돌고 있다는 사실을 그곳에서 거울처럼 마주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반으로 줄여야 해. 어느 공간이든 가지고 있는 것을 반으로 줄여야 해. 올해가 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물건을 밖으로 내놓는 일, 빈 공간을 많이 만들수록 물건이나 사람이 선명하게 보일 것이다. 시골집에 집을 짓고 하루 이틀 묵상의 시간들이 주어지면 부모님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 지금 내 나이 때 부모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기도 하고 시부모님 나이에 나의 나이를 대보기도 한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내가 어느 시기 아버지의 모습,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족들을 두고 무주구천동 산골로 들어가던 시절을 흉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아버지처럼 농사를 짓진 않지만 나의 시골집은 양평 시내에서도 꽤 떨어진 논과 밭을 끼고도 한참 들어와 있는 산 중턱에 지어졌다. 이곳에 집을 짓겠다는 결정할 때까지 우리 부부는 많은 질문을 해야 했다. 아버지가 살아계신다면 겉은 마른 듯 보이나 속에 물을 잔뜩 빨아올린 봄나무 같은 우리 아버지를 등에 업고 제일 먼저 이 집에 모시고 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그저 옅은 미소로 아버지의 삶을 끄덕여 주고 싶다. 비오는 창밖을 한번 바라보고 아버지 얼굴을 한번 바라보면서. 빗방울 떨어지는 해질녘 나는 집으로 가고 싶습니다. 안식과 살냄새가 있는지 그곳에 나지막한 앞산만 허리 숙이는 저녁, 저 먼 우주에 있는 이들도 주섬주섬 불을 켜고 돌아오는 저녁. 열정과 사랑, 열정의 탈을 쓴 사랑과 사랑의 탈을 쓴 열정 사이에 뒤엉켜 있던 삶을 그대로 드러내 보이고 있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나면 다른 사람도 사랑하게 된다는 것을 늦었지만 이제라도 알게 되어 참 다행이다.
도시에서 나흘, 시골에서 사흘, 시간과 환경을 견디며 나를 되찾는 본질 회복 에세이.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자연을 생각하면서 이 책을 읽었고요. 이분처럼 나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했고 나의 미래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고요. 아름다운 풍경 사진을 보는 듯한 그녀의 글이 참으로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한 번쯤 꼭 읽어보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